상처 소독은 뭐 소독제를 쓰면 되는데, 상처 소독이 아니라 기구를 소독할 때는 어떤 걸 써야 될까요? 귀걸이나 피어싱 또는 뭐 기타 바늘 같은 거, 어떤 거를 써야 될까요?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배현 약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 귀걸이라든지 또는 피어싱 또는 요즘에 뭐 이제 어떠한 그 문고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뭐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이렇게 묻어 있을 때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을 제거하는 방법을 우리가 흔히 소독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것이 정확한 개념이 아니라는 거, 이러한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일단은 용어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좀 익히고 넘어가는 게 좋은데요. 어, 우리가 미생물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세포들이 아닌 뭐 바이러스라든지 또는 세균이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의 미생물들을 제거하는 거, 이러한 것은 크게 두 가지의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전히 제거하는 거, 얘네들의 종류와 상관없이 완전히 제거하는 거, 이것을 멸균이라고 부르고요. 어, 그것이 아니라 우리 인체에 해를 끼치는 것들만 제거하는 거, 흔히 얘기하는 병원균만 제거하는 거, 이러한 것들을 소독이라고 합니다. 즉 소독이라고 하는 개념은 모든 미생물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일부 병원균, 우리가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는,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을 제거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사실 멸균이 가장 큰 개념이라고 보면 소독은 멸균 안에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기구라든지 이런 것들의 미생물을 제거하는 거는 이러한 기구에 묻어있는 미생물들이 우리 몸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막는 것이기 때문에 소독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되고요. 조금 더 좋은 거는 멸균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기구는 기구 소독보다는 멸균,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상처가 덧나지 않게 한다거나 이러한 것들은 소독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독약에 대한 거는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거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멸균에 대한 멸균제, 즉 모든 미생물을 제거하는 이러한 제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기구 같은 것들을, 이러한 것들을 처리하는, 전처치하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 많이 혼동하시는 게 어떠한 제제를 써야 할 것이냐, 보통 이 클로헥시딘 이러한 제제를 쓸 것이냐, 알코올을 쓸 것이냐, 또는 과산화수소를 쓸 것이냐, 뭐 이러한 것들을 좀 많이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 정확한 의미를 좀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미생물을 제거하는 용도로 쓸 때는 무차별적인 제거가 필요합니다. 즉, 뭐 선택적으로 요거는 제거하고 요거는 제거하지 않고, 지금 이걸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하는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제품을 쓰는 게 좋아요. 어, 이러한 헥사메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펙트럼이 아주 넓지는 않고 기구 같은 거에 묻어있는 미생물들을 제거할 땐 효과가 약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얘는 조금 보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셔야 되죠. 이 과산화수소수는 활성산소라는 것을 만들어서 무차별적으로 미생물을 제거하는 거고요. 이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는 단백질의 변성을 가져와서 무차별적으로 모든 세포를 제거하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세포를 제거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포비돈 요오드 액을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어, 변색이 올 수도 있고, 포비돈 요오드 같은 경우에는 요오드가 이제 방출이 되면서 요오드의 강력한 산화력으로 우리가 무차별적인 세균을 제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사실은 효과 면에서 이 포비돈 요오드는 느리고 그리고 뭐 지속성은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착색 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쓰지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 요오드화 칼륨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력한 요오드 방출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기구 소독에도 사용했다라는 걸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보랏빛 나는 이러한 미생물 제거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요. 흔히 이제 과산화수소가 굉장히 효과가 강할 것 같잖아요. 피부에 뿌리면 따끔거리기도 하고. 하지만 얘는 기구 소독에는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농도가 좀 낮은 걸로 돼 있고요. 이렇게 과산화수소수, 즉 그 과산화수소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물로 희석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산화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더군다나 이 과산화수소수는 어떠한 그 효소와 반응을 해서 강력한 활성산소를 분비해야 하는데, 그냥 세균한테 뿌린다 하더라도 이게 강하게 반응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기구 소독이라든지 뭐 우리가 귀걸이라든지 또는 바늘이라든지 이런 소독할 때는 거의 소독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 멸균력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때문에 사용하셔야 될 것은 바로 이 알코올인데요. 소독용 알코올, 그러니까 소독용 에탄올을 사용하셔도 되고, 또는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라든지 이렇게 묻혀져 있는 걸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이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는요, 묻혀지게 되면 알코올이 이 세포 안으로 침투를 해서 세포의 단백질을 다 변형시켜 버려요. 그래서 이 바이러스나 세균이나 곰팡이균이 전부 다 다, 어, 죽게 되죠. 무차별적인 살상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러한 것들을 사용할 때 알코올은 뚜껑을 열어놓고 좀 방치가 오래되게 되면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농도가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멸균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오랫동안 놔둔 것은 우리가 기구 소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천은 이렇게 병으로 들어있는 것보다는 만약에 귀걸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자주 우리가 이렇게 닦은 다음에 사용해야 되는 거, 뭐 핸드폰을 겉을 닦는다든지 이런 걸 사용하실 때는 하나씩 묻어있는 알코올 수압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걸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기구라든지 이런 것을 어, 닦아낼 때 우리가 멸균이라든지 소독이라는 개념이 약간 좀 다르다라는 거 좀 말씀드렸고, 대부분이 멸균을 하는, 그러니까 무차별적인, 어, 무차별적인 미생물을 제거하는 제품을 기구 소독에는 사용하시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다, 어, 조금 더 유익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어떠한 소독제가 많이 있다 하더라도 어, 이렇게 알코올을 쓰시는 게 기구 소독에는 가장 지금은 뛰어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미생물 제거제 중에서는요. 어, 물론 이런 옥테니셉트 같은 제제, 옥테니딘 제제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어, 비싸요. 그래서 기구 소독에 이걸 쓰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피부, 어, 피부 소독에만 사용하시도록 하시고, 기구라든지 이런 걸 저처치보다는 피부에 쓰시도록, 피부에 양보하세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링거티비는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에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현약사의 신작 아스피린과 쌍화탕 온라인 서점 및 오프라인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혹시나 약에 대해서, 어, 약의 작용과 부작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언제든지, 어, 찾아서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쓴 책 몸을 위한 최선 self medication도 아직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혹시 일반 의약품을 어떻게 사용하셔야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확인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